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감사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삼일 정신을 더 고취시키고 또 국가적으로 지금 어려운 이 시기에서 뭔가 일심단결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정신을 갖기 위해서 이 뜻깊은 대회를 맞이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남북이 가로막혀 있고 완전한 독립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곳곳에서 있는 자리에서 그 누구든지 진정한 애국심을 발휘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나라가 분열이 되고 서로 찢고 찢기고 엄청난 상처를 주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작은 무예인의 한 사람으로서 심히 가슴 아픕니다. 우리 무예인들 전부가 일심 단결해서 정신을, 삼일 정신을 이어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민족의 아픔이 서린 삼일절날 맞이해서 잊지 않고 이렇게 시범 경기를 통하여 민족 정신을 계승하고 전통무예의 우수성과 전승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니 어, 감개가 무량하고 이것이 면면이 이어져서 그 전통의 맥이 우리 후손들에게까지 길이 길이 전해지기를 부탁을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전통무예가 일반 스포츠에 비해서 점점 그 설자를 잃어가고 있는데, 에, 여러분들의 그 책임이 막중하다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렵고 지난하지만 여러분들의 뜻과 의지와 그 수행을 통해서, 수련을 통해서 우리 전통무예가 미래에까지 잊혀지지 않는 그런 자랑스러운 무예로 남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이 참 삼일운동과 오늘 이 무술대회 격파대회는 저는 큰 의미가 있고 또 이것이 앞으로 계속 이 가치와 이 이념이 계속도록 전승되어 나갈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국인과 조선인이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이를 세계 만방에 알려 인류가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자손 만대에 알려 민족 자존의 올바른 권리를 영원히 누리도록 할 것이다. 우리는 반만년 역사의 권위로서 독립을 선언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중의 충성스러운 마음을 모아 우리의 독립을 널리 퍼뜨려 알리는 것이고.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 터지자 밀물 같은 대한독립만세. 태극기 곳곳마다 삼천만이 하나로 이날은 우리의 의요 생명이요 교훈이다. 한강물 다시 흐르고 백두산 먼바다 소녀라 이 나라를 벗어서 동포야 이 나를 길이 빛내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기념 전통무예 격파 대전을 개선언합니다. 만세 삼창 이어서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크게 만세! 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보시는 가운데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화려한 축하무를 지금 선보이고 있는 우리 김은진 교수님. 자, 아름답고 자, 애국적인 광경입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